안녕하세요. 혜연TV의 혜연이가 막 겨울 채비가 끝난 도로를 산책하면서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동감하실 말씀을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 어떤 생각으로, 어떤 느낌으로, 어떤 감동으로 살아가실지 지금 이 시간은 아침 명상을 시작합니다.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고 몸이 불편하신 분이 계시면 누워 계셔도 됩니다. 가만히 내 자신을 들여다봅니다. 이제 3개월 시작되는 겨울이 시작되는 오늘입니다. 오늘이 연결해서 아마 또 내일도 열심히 살고 모레도 열심히 살고 그렇게 되겠지요. 크게 숨을 내 몸에 있는 모든 노폐물과 모든 불협화음, 모든 안 좋았던 느낌, 생각들을 다 몰아낸다는 의미에서 크게 숨을 한번 내쉬어 봅니다. 그리고 또 잠깐 15초 쉬었다가 들이마셔 봅니다. 새로운 산소가 내 몸을 가득 채우고 새로운 세상이 의욕과 열망과 열정으로 가득 찬 세상이 내 몸 가득 활력을 몰고 들어옵니다. 들이마셨죠? 그리고 또 잠깐 15초 쉬었다가 다시 모든 노폐물을 내보냅니다. 또 다시 흡기와 호기를 반복합니다. 그렇게 해서 저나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람마다 각자 역량이 다르니까 호흡이 길든 호흡이 짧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. 내가 크게 호흡을 하고 있다는 것 의식하고 있으면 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내가 감동하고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 그러한 하루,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감사합니다. 아침 산책, 혜연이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